할렐루야. 주님의 평강이 우리 성도님들에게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다시 오실 주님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예수님의 재림이 언제쯤 이루어지나 그날을 많이 궁금해하였고 또 많이 기다렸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런 궁금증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처럼 예수님이 다시 언제 오실까? 분명히 예수님께서 올라가신 그대로 다시 이 땅에 오실 것이다 라고 그렇게 약속하셨고 그날이 마지막 심판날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그날이 분명히 있다라는 것 우리도 알고 우리도 궁금해하며 기다리고 있죠. 우리가 알지는 못한다는 것도 알고 있지만 그날이 언제 임할지 그래도 궁금해요. 도적같이 임한다고 해서 언제 임할지는 모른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는 하지만 그래도 궁금하죠. 언제쯤 오실까? 혹여라도 내일 오실까? 아니면 다음 주에라도 오실까? 아니면 몇 년 뒤에라도 오실까? 좀 알면 좋겠는데, 좀 알면 만약에 내일 오신다면 오늘 저녁에 정신 바짝 차려가지고 <laughs> 주님 다시 오실 때 우리 부끄럽지 않기 위해서 지금이라도 좀 정신 바짝 차려가지고 그렇게 할 것 같은데, 이게 언제 오실지 모르니까 궁금한 거예요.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우리보다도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더 궁금했을 것 같아요. 왜냐? 그들은 핍박 가운데 있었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라는 그 이유 때문에, 그리스도인이라는 그 이유 때문에 그 땅에서 유대인들에게 핍박받고 또 그 땅에서 함께 살던 믿지 않는 사람들, 그들과 함께 이방신들을 섬기다가 이제 개종해가지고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졌으니 우리가 이 땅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처음 믿었을 때 경험했던 그런 어떤 핍박들, 믿지 않는 사람들로부터 경험하게 되어진 핍박들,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도 받았죠. 그런데 뿐만 아니라 로마의 핍박도 있었지 않습니까? 당시에 초대교회 성도들이 로마로부터 받았던 그 핍박, 우리들이 상상하는 것 이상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붙잡을 수 있는 소망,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라는 그 이유 때문에 받는 핍박이었으니 그들이 붙잡을 수 있는 소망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밖에 없었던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다시 오시면 자기들을 핍박하는 저들을 주께서 심판하실 테니 그날만을 바라보는 거예요. 그날만을 기다리고 그날만을 소망하는 거죠. 그래서 그날만을 바라보면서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가 비록 지금은 고통스럽지만 주께서 다시 오시면 우리를 구원해 주실 것이다. 이 고통으로부터 구원해 주실 것이다. 이 로마의 압제로부터 구원해 주실 것이다. 이 핍박으로부터 우리를 건져 주실 것이다. 그들에겐 고통이 있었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재림이 더 간절했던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의 삶이 평안하면은요, 대부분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에 대해서 별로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지금의 삶이 편안하고 안식 가운데 있기 때문에, 어려움이 없기 때문에 더 이상 예수님이 재림, 물론 있다는 건 알겠는데 간절하게 소망되지는 않죠. 대부분이 그렇다는 거예요. 여러분 다 그렇다는 게 아니라 대부분이 그렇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아마 대부분에 속하지 않을 거예요. 그죠? 평안하면 그리스도의 재림을 잘 바라보지 않아요. 그런데 삶이 힘들면 어떻습니까? 삶이 힘들면, 갑자기 들어닥친 그 환난으로 인해서 도망갈 구멍도 안 보일 때, 붙잡을 만한 것도 보이지 않을 때, 그럴 때는 정말 간절히 그런 마음이 들죠. 주님, 내일이라도 좀 당장 오십시오. 요것 좀 그만 딱 그치게. 더 이상은 진짜 힘들 것 같아요. 주님, 당장 오셔가지고 좀 이 고통으로부터 저를 구원해 주십시오. 이 세상의 끝이 내일 당장 되어져서 이제 이 모든 고통으로부터 벗어나서 주님 앞에 딱 서고 이 모든 세상의 고통들 다 내려놓고 저 천국으로 입성할 수 있도록 주님 좀 빨리 오십시오 라고 그렇게 생각할 때가 많죠. 그래서 다시 오실 주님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어떨 때는 그때 경험하고 있는 그 고난들을 이겨내기도 합니다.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처럼 다시 오실 주님을 소망하면서 지금의 고통을 견디고 인내하고 이겨내는 거죠. 왜냐하면 그것이, 그 재림의 사건이 우리에게는 희망이 되어지기 때문에. 예수님의 재림 사건 이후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저 천국에 입성하게 되어지니 그 마지막 날의 소망으로 지금의 힘듦을 견디고 이겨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관심사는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에 가 있게 되는 거죠. 그래 여러분 가운데 혹여라도 고통 가운데 있는 힘든 시간들을 보내고 있는 성도님들이 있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바라보시기를 축복합니다. 없는 사건을 만들어서 바라보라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그날은 임할 것이기 때문에, 근데 그날은 도적같이 임한다고 말씀하셔서 언제 임할는지는 우리가 모르지만 반드시 그날 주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실 때에 심판의 때가 다 펼쳐질 거예요. 이 세상의 모든 영혼들, 죽은 영혼들, 살아있는 영혼들 다 주님의 심판대 앞에 차별 없이 서게 되어질 거예요.
죽은 자들은 생명의 부활을 하든 심판의 부활을 하든 부활을 해서 그 재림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되어질 것이고, 살아있는 이들은 그대로 그 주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되어질 거예요. 그때 심판 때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가지고 있는 우리는 반드시 저 천국으로 입성하게 되어질 줄 믿습니다. 그 심판대의 주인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보증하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를 반드시 천국으로 이끌어 가실 거예요. 우린 그날을 기대하면서 지금의 그 고통을 견디고 이겨내면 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세상은 다르죠. 세상은 달라요. 세상은 이 세상의 끝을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예수님의 재림이 분명한 세상의 끝인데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러한 끝을 생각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긴 끝에서 생각해내는 세상의 끝이 뭡니까? 재림 시에 일어난다라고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는 만물의 이상현상들, 기후변화나 전쟁 등. 지금 여러분 요즘 비가 많이 내리고 있죠? 장마예요. 근데 여러분, 이 장마가 지금 옛날하고 똑같아요? 달라요? 달라요. 달라요. 오늘도 갑자기, 오늘입니까 어제입니까? 갑자기 천둥번개 팡 치더니 막, 와, 어제구나. 아, 어제 엄청난 물이 쏟아졌잖아요. 그죠? 난리가 났어요. 난리가 났어. 제가 4층에 올라가 보니까 창문이 열려가지고 방충망이 쳐져 있는데 웬만한 비에는 물이 안 들어오거든요. 얼마나 쏟아부었으면 그 방충망 <laughs> 뚫고 비가 들어왔더라고요. 야, 그 바라보면서 사람들이 다 그러죠. 야, 이제 우리 이 나라도 사계절이 뚜렷한 어떤 그런 모습들로부터 이제 벗어나는구나. 열대야 기후처럼 그렇게 변해가는구나. 근데 이 이상기후가 우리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전 세계적으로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많은 과학자들이 막 걱정합니다. 이러다가 세상이 종말이 오는 것은 아니냐. 이러한 이상기후 현상으로 인해서 세상은 이렇게 멸망되는 것이 아니냐라고 그렇게 걱정을 해요. 그리고 또 전쟁으로 인해서 이 세상 끝나는 것은 아닌가, 그렇게 걱정을 하죠. 근데 여러분, 우리는 알고 있어요. 이 모든 일들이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다시 오시는 그 마지막 날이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더 극심해질 것이라는 것. 분명히 성경이 그것을 예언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데 세상 사람들은 그 나타나는 마지막 날의 징후를 보고 예수 그리스도가 오심을 바라보지 못하고 그 마지막 날 징후 때문에 세상이 멸망할 것이다, 그때가 되어지면 다 끝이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뭘 주장합니까? 현실을 즐기자. 현실을 즐기자, 아니면 대책을 세우자, 막 그렇게 나눠주죠. 현실을 즐기자는 사람들은 뭡니까? 죽일 때 죽더라도 <laughs> 즐기고 죽자. 하루를 살아도 먹고 싶은 거, 하고 싶은 거, 가고 싶은 거 하면서 그렇게 한번 세상을 즐겨보자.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이러한 주장, 안 믿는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볼 때 그럴듯해 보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우리에게는 다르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님의 그 재림의 날 있을 그 마지막 날 심판을 알고 있기 때문에 이 마지막 날 일어나는 그 현상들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어떤 마음을 가지느냐? 야, 정신도 바짝 차려야 되겠다. 주께서도 원하시는 삶을 살아야 되겠다. 라는 어떤 그런 경각심들을 가지지 않습니까? 그 삶은 앞에서 이야기했던 세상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그들이 원하는 삶, 그러니까 우리가 원하는 그런 삶이 아니라 마지막 날이 되어지면 되어질수록 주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려고 그렇게 우리는 노력하죠. 왜요? 마지막 날 주님 앞에 떳떳하게 좀 서고 싶어서. 완벽하진 않아도 그래도 주님 앞에, 주님 그래도 저는 이렇게 살았잖아요. 이렇게 살았어요 주님. 이라고 좀 조금이라도 떳떳하게 서고 싶어서, 창피한 구원이 아니라 그래도 그래 수고했다라는 그 칭찬 정도 좀 듣고 싶어가지고 우리는 그렇게 살려고 노력하죠. 그리고 이렇게 마지막 재림을 기다리는 우리는 그러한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인데, 그리고 그러한 경각심을 가지고 마지막 날을 주께서 원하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인데, 오늘 본문에서 좀 독특한 표현을 해요. 오늘 본문에서는 빛의 아들, 낮의 아들이라고 부르죠. 자, 1번 문제 한번 읽어볼까요? 1번 문제입니다. 시작. 성도를 빛과 낮의 아들이라 한 것은 누구의 아들이라는 뜻입니까? 자, 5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는 다 빛의 아들이요 낮의 아들이라. 우리가 밤이나 어둠에 속하지 아니하나니. 아멘. 자, 여기서 여러분 빛의 아들, 낮의 아들이라는 이 말은 곧 빛과 낮에 속하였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빛의 아들이다. 우리는 빛에 속했다. 낮의 아들이다. 우리는 낮에 속한 존재다. 이런 이들은 빛과 낮의 아들이라는 이 표현은 결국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인들을 일컫는 말인 거예요. 왜요? 예수 그리스도가 빛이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빛으로 오셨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빛의 아들이 되어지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낮의 아들은 낮에 속했다는 뜻이잖아요. 동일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진, 빛이 있는 그 영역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는 우리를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근데 반대는 뭐예요? 밤, 어둠은, 오늘 본문에도 그 표현들이 나오죠. 밤이나 어둠은 반대되는 거예요. 빛과 낮에 반대되어지는 밤이나 어둠은 마귀의 권속들을 일컫는 겁니다.
그러니까 죄로 말미암아 멸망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 마귀의 권속들. 그래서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빛의 자녀이면서 동시에 낮의 자녀인 우리는 밤이나 어둠, 즉 마귀의 권속이 아니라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가 하지 말아야 될 것이 무엇인가? 자, 이번 문제 읽어봅시다. 시작. 잠자지 말라고 하는 것은 무슨 잠을 가리킨가요? 자, 잠자지 말아라. 6절 말씀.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릴지라. 자, 우리는 빛의 자녀고 낮의 자녀이기 때문에, 낮의 아들이기 때문에 밤의 자녀들이나 어둠의 자녀들처럼 자면은 안 된대요. 자, 여기서 여러분 자지 말고 깨어있으라고 하는 이유는요, 자는 것과 그리고 7절에 보면 또 취하는 것이라고 표현하는데 이 모든 것들은 밤에 속한 행동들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여러분 실제적으로 육체의 잠을 자지 마라가 아닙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읽고 또 괜히 또 오해가지고 집에 가가지고 눈 이래가지고 다 이래가지고 막 잠 안 자지, 나 잠자면 안 돼, 성경대로 살아야 돼. 여러분 절대 그러시면 안 됩니다. 그것이 아니라 <laughs> 육체적인 잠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지금이 마지막 시대라고 이야기를 해도 믿지 않아요. 그러한 마지막은 생각지도 하지 않죠. 그래서 그들은 어떻게 합니까? 더욱 죄악 가운데 빠져 살아가고 있죠. 그러면서 3절의 표현처럼 그들은 평안하다, 안전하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세상 가운데에서 푹 빠져가지고 세상의 안락을 즐기고 세상에 취해서 살아가는 그들의 모습, 그들의 모습이 바로 잠자는 것이고 취하는 것이다 라는 거예요. 밤에 속한 자들이 밤에 속한 자들답게 살아가는 그 모습, 밤에 속한 자들이 어둠에 속한 자들이 어둠에 속한 자들처럼 취하여 살아가는 그 모습, 이 모든 것들이 밤에 속한 사람, 즉 믿음이 없이 마귀의 권속으로서 살아가는 이들의 삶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이것이 곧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하는 잠잔다 라는 표현 속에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우리는 마지막 때일수록 자면 안 돼요. 영적으로 자면 안 된다고요. 세상에 취해서 살아가면 안 된다고요. 세상의 안락에 취해서 살아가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절대 이러한 삶을 살아가면 안 됩니다. 절대 이러한 삶을 살 수 없습니다. 6절의 권면처럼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오직 깨어 정신을 차려야 되는 거예요. 자, 옆에 있는 분 바라보면서 지금쯤 이제 살짝 졸 때가 됐는데 오늘 하루 얼마나 힘드셨습니까? 옆에 있는 분 바라보면서 한번 얘기합시다. 깨어! 시작. 깨어!
정신을 차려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8절에 그렇게 권면합니다. 낮에 속하였으니 정신을 차리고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을 붙이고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써라. 밤에 속한 자처럼 어둠에 속한 자처럼 잠을 자거나 세상을 취하지 말고 깨어 정신을 차리고 어떻게 해라고요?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을 붙이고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써라. 여러분, 이 모든 것들이 뭡니까? 우리가 영적 전투에 임할 때 우리가 갖춰야 되는 것들이잖아요. 여러분, 호심경이라는 게 뭔지 여러분 잘 아시죠? 전투를 치르는 병사들이 가슴에, 그 갑옷의 가슴 쪽에 호신용으로 붙이는 구리 조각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이란 말은 이 두 가지가 우리를 어떻게 해준다라는 거예요? 보호해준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전투할 때 가장 약점이, 우리 몸의 약점이 뭡니까? 심장과 머리잖아요. 그 심장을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으로 딱 붙여가지고 보호를 하는 거예요. 이 심장에 가슴이 뚫리면 축사하니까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을 딱 붙이는 거예요. 그래요, 여러분, 이 마지막 시대에 우리를 보호하려면 믿음과 사랑이 반드시 있어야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과 사랑하는 것. 요즘에 큐티 하시는 분들은 오늘 본문 보면서 좀 연결되어지는 어떤 하나님 주시는 마음들이 있을 거예요. 새벽기도 나오시는 분들도 그렇고. 요한이 지금 계속해서 뭘 이야기를 합니까? 사랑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죠. 예, 사랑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laughs> 사랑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네, 사랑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야, 사랑은 너희들이 신앙의 어떤 여러 가지의 삶의 모습 중에서 선택할 수 있는 거야. 했으면 좋겠는데, 아유, 뭐 안 해도 어떻게 하겠니? 그것이 아니에요. 요한은 사랑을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아요. 사랑의 열매 중에, 아니, 성령의 열매 중에, 야, 사랑도 좀 맺으려고 노력해봐, 이 정도가 아니에요. 요한은 뭐라고 이야기하는 줄 압니까? 사랑하지 않는 자는 어둠 속에 있는 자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랑하지 않는 자는 성경적인 표현, 요한 1서에 나오는 표현 그대로 마귀의 자녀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졌다라고 그렇게 자부하면서 확신 가운데 살아가는데 우리가 사랑하지 않는다? 사도 요한의 표현대로 이야기를 하면 그거는 여러분 스스로에게 거짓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지 않는 자는 마귀의 자녀라고 이야기를 해요. 구원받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그 속에 구원이 없다라는 거예요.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구원받았다면 반드시 사랑이라는 열매가 맺어져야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먼저 하나님 주를 사랑한 것이 아니라 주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오셨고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는 사랑을 부어주셨는데 그 사랑을 받은 우리가 어찌 감히 사랑을 베풀지 않느냐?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는 주의 자녀라면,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반드시 이 사랑이, 우리가 주께로부터 받은 그 사랑이 또 다른 형제에게, 이웃에게 흘러가야 되는 것이 당연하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사랑은 선택이 아닙니다. 사랑은 필연입니다. 그리스도를 믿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졌다면 그 사랑은 반드시 우리를 통해 흘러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바울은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과 사랑은 우리의 가슴을 보호하는, 이 마지막 시대에 마귀의 권세로부터 우리를 보호해주는 호심경이다. 데살로니가 전서에서 오늘 본문에서 분명히 이 믿음과 사랑을 붙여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믿음과 사랑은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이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여쭤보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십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하나님의 자녀이십니까? 그렇다면 기억하십시오. 그 믿음이 여러분들의 가슴에 딱 붙어 있다면 사랑도 붙어 있어야 됩니다. 이 믿음과 사랑이 우리를 영적 전투에서 보호해 줄 거예요. 저는 간절히 바라기는 요즘 요한 1서 말씀을 보면서 우리 대산교회 가족들은 다 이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을 다 단단하게 붙이고 있었으면 좋겠어요. 믿는다면 믿는 자답게 우리가 받은 그 사랑, 우리에게 부어진 그 사랑을 흘려 보냅시다. 좀 사랑합시다. 그래, 은성아, 제발 좀 사랑 좀 하자. 미워하지 말고, 시기하지 말고, 질투하지 말고, 싸우지 좀 말고, 사랑이라는 그 열매가 우리 안에 풍성해졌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받은 그 사랑 옆에 있는 형제자매에게 흘려보내주십시오. 여러분 안에 가둬두려고 하지 말고 그냥 여러분 뭐 특별할 게 뭐 있어요? 흘려보내면 돼요. 여러분이 받은 그대로.
그리스도가 여러분들을 위해 자신의 생명을 주신 것처럼, 그리스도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여러분들을 섬겨주셨던 것처럼 그 섬김과 그 생명을 흘려보내면 되는 거예요. 주께 배운 대로 하시면 되는 겁니다. 누군가가 특별히 가르쳐주지 않아도 돼요. 여러분들이 받은 그대로 그리스도의 사랑을 행하시면 되는 거예요. 한번 옆에 있는 분에게 그런 마음으로 사랑합니다. 예. 그리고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써래요. 여러분, 투구라는 것은 이제 두 번째 머리, 가슴과 머리가 중요하다라고 했잖아요. 그죠? 투구는 적의 공격 시 가장 치명타를 입을 수 있는 그 머리, 그 중에 하나 머리를 보호해 주는 거죠. 바울은 이러한 투구를 구원의 소망과 연결시켜서 표현하고 있어요. 영적 전투에 임하는 성도들은 장차 우리가 얻을 그 구원에 대해서, 물론 우리가 지금 구원을 받았어요. 그러나 구원이 이루어지진 않았어요. 여러분, 그거 기억하셔야 돼요. 구원은 받았지만 구원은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구원이 이루어지는 날이 언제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마지막 심판대를 지나고 난 뒤에 천국에 입성할 때 구원이 완성되어지는 거예요. 우리는 구원은 받았지만 그 완성을 향해서 살아가고 있는 성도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마지막 날 경험하게 되어질 그 구원의 완성, 그 완성의 날을 소망하면서 우리는 살아가는 거예요. 이 구원의 소망이 우리로 하여금 지금을 살아갈 수 있는 힘을 더해주죠. 세상에서 힘들고 어렵게 살지 몰라도 우리가 구원받아서 마지막 날 주님 오실 때에 우리에게 천국을 주실 때 이 세상에 있는 이 땅에서 우리가 경험했던 그 모든 아픔과 고통들을 다 벗어던지고 삶의 고통들을 다 벗어던지고 우리가 천국으로 입성해서 영원한 평안과 안식을 누리게 되어질 것인데, 영원히 하나님을 찬송하면서 하나님 품에서 영원한 안식을 누리며 살아가게 되어질 것인데, 이 소망이 우리에게는 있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이 땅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더 온전히 믿고 살아가려고 하는 거잖아요. 이 소망이 없으면 여러분, 솔직히 여러분, 구원의 소망이 없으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의미가 없잖아요. 왜 저만 이상한 사람처럼? 안 그래요? 여러분, 만약에 천국 못 간대, 못 갈 수도 있다라고 하면 여러분 예수님 믿어요? 전부 다 믿겠다는 표정으로 지금 다 쳐다보고 있는데 모르겠어요. 과연 천국에 소망이 없다, 천국 못 갈 수도 있다라고 이야기한다면 아마 글쎄요, 몇 명이 이제 아마 계속해서 믿음을 지킬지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여러분, 믿음으로 말미암아 천국에 갈 수 있다는 보장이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서 주어졌기 때문에 그것이 우리에게 소망이 되어져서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이 믿음을 더 굳건히 지키려고 하는 거잖아요. 만약에 이 소망이 없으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처럼 믿음 때문에 고통받을 때 그 믿음을 지키려고 하는 이유가 어디 있겠어요? 없죠.
그 믿음을 지키려고 하는 이유는 뭐예요? 끝까지 이 믿음을 지켜서 마지막 날 천국에 입성하기 위해서, 그래서 그 천국에서 하나님과 영원히 살아갈 수 있다는 그 소망 때문에 목에 칼이 들어와도, 사사우리에 던져져도, 화형을 당해도, 십자가에 거꾸로 못 박혀 죽임 당해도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것이잖아요. 여러분, 구원의 소망이라는 것이 우리에게는 그런 힘을 주더라고요. 구원의 소망이 우리의 투구로서 온전히 세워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3번 문제, 마지막 문제입니다. 우리로 하여금 깨어있든지 자든지 어떻게 하시려는 것입니까? 자, 10절 말씀 읽어볼까요? 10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사 우리로 하여금 깨어있든지 자든지 자기와 함께 살게 하려 하셨느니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지 않으셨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진노를 받아 마땅하는 그런 존재입니다. 그래서 깨어있든지 자든지라는 이 말은요, 여러분, 여기서 잔다라는 이 말은 앞에서 이야기했던 밤의 자녀들이 자는 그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거는 다 좀 다른 의미예요. 깨어있든지 자든지라는 이 말은요, 살든지 죽든지, 우리의 육신이 살아있는 성도나 육신이 죽어있는 성도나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마지막 날 오실 때에 죽은 성도나 살아있는 성도나 다 함께 천국으로 들어가게 되어질 것이다 라는 그 말을 지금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 말을 여러분, 바울은 4장에서도 먼저 했거든요. 왜 이 말을 하냐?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4장 17절의 말씀처럼 주와 함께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본문의 9절의 말씀에 보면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신 것인 거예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는 지금 생명을 유지하고 살고 있든지 아니면 먼저 우리 이 세상을 떠나 죽음을 경험했든지 걱정이 없어요. 살든지 죽든지 마지막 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살게 되어질 것입니다. 곧 생명의 부활을 해서 저 천국으로 입성하게 되어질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모두 예수 그리스도가 재림하시는 그날을 바라보면서 하루하루를 살아가면 되는 거예요. 여기 계신 분들 중에는 지금의 삶을 안식 가운데 좀 편안한 어떤 그런 환경 가운데 살아가신 분도 있고요. 제가 볼 땐 그래요. 하루하루를 참 고통 가운데서 살아가고 있는 성도들도 있어요. 근데 여러분, 그럴 때일수록 더 그리스도의 재림을 바라봐야 됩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평안 가운데 있다면 그 평안이 여러분에게 혹여라도 독이 되어져서 그리스도의 재림도 바라보지 못하고 사랑을 행하려고도 하지도 않고 그 평안에 취해서 어둠의 자녀들처럼 그렇게 살아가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평안에 거할 때일수록 더 깨어 있어야 됩니다. 평안에 거해가지고 밤의 자녀들처럼 막 세상에 취해가지고 살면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됩니까? 손바닥으로 뺨을 팍 때리라가지고 정신 차리라고. 오늘 본문 말씀처럼 깨어 정신 차리라고. 그래서 믿음과 사랑으로 호심경을 삼고 구원의 소망으로 투구를 삼아서 이 마지막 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더 바라볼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만약에 고난 가운데 있습니까? 핍박 가운데 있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그리스도의 재림이 여러분들에게 삶의 소망이 되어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니, 삶의 소망이 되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다시 오실 주님을 바라보십시오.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 주께서 여러분들을 그 고통으로부터 건져 주실 것입니다. 만약에 내일 예수님이 오신다, 예수님이 여러분들을 그 고통에서 곧바로 건져 주실 것입니다. 만약에 그 시간이 좀 길어진다, 그래도 주께서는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면서 여러분들을 그 고난 가운데 건져 주시면서 마지막 날, 그날 천국에서 그 모든 고통에 대한 보상을 해 주실 것입니다. 천국의 평안과 안식으로 여러분들에게 그러한 평안을 주실 거예요. 우리 모두에게 그리스도의 재림이 희망이 되어지고 소망이 되어져서 오늘 하루를 깨어 정신 차려 그렇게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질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